이게 훨씬 더 긴장이 많이 되고 떨립니다.
그 떨리는 마음, 또 관객분들도 설레는 마음 아마 비슷하게 비례하고 있을 것 같아요. 설레는 마음이 정말 깊은 환희로 바뀌길 기대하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또 배우분들이 이렇게 대단한 라인업이 완성됐잖아요. 이 배우분들이 어떤 캐릭터를 연기할지는 우리에게 이미 예고가 돼 있는데 과연 작품에서 어느 정도까지 캐릭터를 보여줄지 저도 개인적으로 많이 궁금하거든요. 그래서 배우분들과 함께 캐릭터들에 맞춰서 7인 7색 캐릭터 토크를 잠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의심과 배신을 좀 이렇게 심어줄 수 있는 어떤 원인이 될 수 있는 사건이 생기면서 아무래도 저 또한 다 말씀드릴 수는 없으니 전작과 많이 다른 모습을 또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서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네. 네. 결론은 역시 나의 캐릭터가 어땠는지는 시리즈를 봐야 알 수 있을 것이다 <laughs> 로 수렴하는 것 같습니다. 답변 감사하고요. 마지막 준비된 스틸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류현경 배우님이 연기하신 강민철 캐릭터인데 예고편에도 나오는 것 같아요. 국세청 소속인 것 같고요. 뭔가 강렬하게 처음부터 분위기를 잡아가시는 캐릭터가 될 것 같은 느낌인데 그러다 보니까 아마 한국에서 최민식 배우님과의 씬들이 굉장히 많았을 것 같아요. 스토리적으로. 어떠셨나요? 이렇게 호흡을 맞추시면서는 어떠셨는지 일단 궁금해요.
아, 저는 국세청 팀장이고 그 극중 차무식을 압박하는 인물인데 선배님이랑 처음 보였거든요.
네. 오, 어떤 면에서 이렇게 긴장을 하셨다고요?
<laughs> 맞죠? 아니, 선배님께서 25년 만에 또 드라마를 처음 찍으시니까.
네네.
근데 이제 화기애애하게 제가 또 <laughs> 분위기를 잘 이끌었고, 또 제가 저는 <laughs> 개인적으로 선배님을 너무 존경하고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같이 이제 눈앞에서 호흡을 맞추는데 너무 신기한 거예요.
네. 네. 네네. 그렇죠.
그 어릴 때부터 되게 동경해오던 분과 함께 호흡을 맞추는 게, 근데 선배님께서 많이 이제 도움을 주셨어요. 어떤 지점에서 이렇게.
그 선배님한테 그런 말씀을 직접 드린 적은 없었지만 저는 되게 좀 신기한 <laughs> 경험이었었거든요. 그게 그 연기처럼 안 보이는 게 전 너무 신기했어요.
아, 네네.
그.